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온배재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중요한 날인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우리 라온배재가 수능을 앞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수능 전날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충분한 휴식과 숙면을 취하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다들 컨디션 조절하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 잔뜩 긴장된 몸을 풀어주기 위해서는 수험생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이 바뀌어야 하는데요. 좋은 생각을 할수록 컨디션도 좋아지겠죠?
여러분들이 수능날만큼을 기다리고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좋은 결과도 당연히 따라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능이 끝난 뒤 행복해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모두가 시험을 마치고 저녁에 시험 끝을 감사한 마음으로 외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저는 수능 때 요점 정리 노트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요점 정리 노트가 있다면 잊지 말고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시험 전 이미지 트레이닝도 중요한 것 같아요. 낯선 환경 속에서 긴장하지 않고 시험에 응해야 하니깐요.
예를 들어 장시간 마스크를 착용하고 공부하거나 미리 수능 도시락을 먹어보고 수능 시간표대로 공부하는 것 등이 있어요.
수능은 인생에서 한 번쯤 충분히 경험해볼 만한 가치가 있어요. 그러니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수능을 꼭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수능 떨지 말고 준비한 대로 하면 좋은 결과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모두 모두 화이팅 하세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험생 여러분, 우리 라온배재가 응원합니다.